안
계속 아빠고 엉덩이 왜 자꾸 올라가? 더 올라가는데 계속.
이게 왜 하니까 좋아해.
<laughs> 그거 안 좋아하나?
어, 풍선 안 좋아해.
<laughs> 하지 마라 하는데 산돌이. 어릴 때
산돌 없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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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
풍선 갖고 놀았잖아.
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 엄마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 없어, 없어, 없어. 바로 없지? 어, 없어, 없어.
풍선 쪼매난 거 보고 좋아하는데.
어, 이제 우르르 거리는 소리 나네, 소리.
처음 봐가지고.
호기심이 많아.
<laughs> 건들지 못한다.
움직이거든, 그죠?
뭐만 하는 거야? 응? 궁금해? 어. 뭐지? 응. 호기심이 많다. 처음 보니까 뭔가 싶어가지고. 어? 터지겠다. 터지면 놀래는가 얘가? 귀여워.
없어, 없어. 안 할게, 안 할게. 없어.
<laughs>
하지 마라. 안 할게, 안 할게, 안 할게. 없어, 없어. 바로 없지?
어떻게 했어?
내가? 줄까?
<laughs> 풍선을 왜 무서워하지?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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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돌아. 풍선 왜? 숨는데, 풍선 있으니까.
돌아.
<laughs> 숨었어, 지금.
돌아. 돌아.
찾는데?
산돌이 어디 있어?
<laughs>
이거 왜 무서워해?
싫대, 싫대, 후진한.
하필이야. 하지 말자. 산돌이 무서워하니까 안 할 거야.
어디가? 어? 아, 그 공은 안 돼. 산돌아, 이거 딱딱해서 안 돼. 이걸로 해. 이걸로. 이걸로 해, 산돌씨야.
없어, 엄마 없어, 엄마 없어. 엄마 없어, 없어, 없어.
<laughs>
이것도 좀 갖다 내놔야 돼.
자, 놀러가.
좀 났어요.
놀러가. 어이, 엄마 없어졌다. 엄마 어디 갔지? 어디 갔지, 산돌? 엄마 어디 갔지? <laughs> 엄마 어디 가셨지요? 왜 풍선 싫어하지? 풍선 줘봐라.
가왔어, 도리야?
어릴 때 잘 갖고 놀았는데.
아, 이게 내가 한날 이래가 하다가 놓치고가 픽한 바람이 나거든.
응.
그 소리에 놀래가.
그래 놀랬다고.
소리에 놀래.
풍선 갖고 놀자, 산돌.
바람 빠지는 소리에 놀래. 그래. 풍선 불어주면 잘 갖고 놀아.
자, 갖고 놀자. <laughs> 싫다 하는데.
아니, 그거 놀래가. 왜 피리릭 하고 도망가잖아. 그 소리에 놀래.
응.
하지 마라. 싫어한다. 안 할게. 엄마 뺏어가 없다 할까? 응? 괜찮아, 도리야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요만큼 물어주면 논다니까.
엄마 만져줄게. 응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요만큼 눌러주면 놀아.
응, 좋아.
도망간다.
응.
<laughs>
친해지도록 해야 되겠다.
예매, 산돌아.
자꾸 숨는데. 풍선 놀자. <laughs> 도망간다. 도망갔다.
넥타이
뽕!
굉장히 그 안에 열기가 뜨거웠을 것 같고요.
<laughs> 이거,
바보야, 바보. 산돌 바보래.
이거, 겁보야.
엄마는 바보야.
근데 겁쟁이네, 겁쟁이. 등치만 크지.
산돌 엄마 바보 안 할게 해줄게. 없다, 산돌 없다. 이제 안 할게. 안 할게. 산돌이 놀랜다. 안 할게.
<laughs> 눈치만 보고 있다.
안 할게. 산돌 엄마 안 할 거야? 안 할 거야?
없다, 없다.
없다.
산돌 없다. 없다, 없다.
산돌이 없다.
없다, 없다. 엄마한테 확인하러 간다. 엄마한테 가봐. 없지?
없다.
없는데, 산돌이.
없다.
저 있잖아.
엄마 없지?
<laughs> 식탁 위에 있잖아.
없지?
있는 거 봤는 것 같은데. 봤나? 봤나?
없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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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요. 산돌이 없어요, 없어요.
<laughs> 거기 있는지 본다.
할매가 팔찌를
안 봤어? 귀여운 산돌, 맛있는 산돌.
없어, 노라. 엄마 없어. 산돌이 무서워해서 없앴어. 응? 없어, 없어. 신경 쓰지 마, 없어.
말도 잘 들어요.
꼬셔볼 테다. 나도 좋아할 테다.
응? 이 처음 본 사람한테 이렇게 하면 임마. 어? 뭐 데리고 가면 어떡할래? 우리 집에 살래? 우리 집에 살래, 나?